안녕.
안녕.
오랜만이야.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과 함께 예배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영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잘 보냈나요? 우리 친구들 예배하기 전에 선생님하고 인사하고 찬양해 볼게요. 손가락 하나 펴고 샬롬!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예쁘게 이제 손 허리하고 찬양해 볼게요. 준비.
정글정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정글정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안녕하세요, 영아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단풍 물들어가는 나무, 높아지는 하늘, 벌레 소리를 들으면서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게 해주세요.
우리나라는 선진국이 됐다고 하지만 개인주의와 물질주의가 더 힘이 세지고 있어요. 사람다움과 생명 함께하는 것이 가치 있는 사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여전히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상황인데 통일을 준비하는데 게으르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의 때에 평화와 조화로운 통일을 이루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갈 때 더 좋은 나라, 더 좋은 사회가 되게 해주세요. 날이 추워졌습니다. 환절기 감기와 코로나에 주의하고 온 가족 모두 건강하고 감사한 하루하루 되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 자리로 인도하신 하나님, 찬양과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그 마음을 품어 하나님의 아이로 자라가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배를 준비하시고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섬기는 선생님들, 아이들을 돌보고 신앙으로 양육하는 엄마 아빠 모두 하나님의 사랑으로 덧입혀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10월 말씀 익혀볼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이번에는 조금 더 빠르게 큰 목소리로 해볼까요? 준비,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친구와 함께 예수님을 전해요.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도행전 9장 27절 말씀. 아멘! 여기는 예루살렘이에요. 이곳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는 바울이에요. 우리를 잡으러 왔나 봐요. 우리 빨리 도망가요. 예전에 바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미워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울을 보고 벌벌 떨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바울을 만나주셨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제 예수님을 믿고 사랑해요. 바울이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는 이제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함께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서 왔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성큼성큼 속상한 바울에게 누군가 다가왔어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바나바였어요. 바울, 우리 함께 예수님을 전해요. 바나바는 바울을 믿어주었어요. 바나바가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바울은 예수님을 믿어요. 제자들이 놀라면서 말했어요. 바울은 무서운 사람이에요. 바나바가 말했어요. 바울은 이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 모두 함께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랑의 예수님이 생각났어요. 제자들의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나바와 바울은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함께 예수님을 전하니 힘이 나요. 함께 예수님을 전하니 즐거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졌어요. 우리도 친구와 함께 예수님을 전해요. 함께 예수님을 전하면 힘이 나요. 함께 예수님을 전하면 즐거워요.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함께 예수님을 전하면 힘이 나고 즐거워요. 우리도 친구와 함께 예수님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